대한민국 망신, 또 이런 망신이 없습니다. 인도에서 가장 신뢰받는 미디어 뉴스에서 김건희 기사가 업로드 되었는데요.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재 국내에서 윤석열 그리고 한동훈의 대립각으로 정치권이 시끄러운 가운데 해외에서도 대한민국 정치 현황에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좋은 일로 관심을 받는다면 참으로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부끄러운 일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국격이 하락하는 소리가 들려오는데요. 인도에서 가장 신뢰받는 더 타임즈 오브 인도에서 이 기사를 업로드했습니다. 해당 내용을 구글 번역기를 통해 번역하여 소개해드리자면 제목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한국의 영부인을 마리 앙투아네트에 비유했다. 그러면서 내용에는 청와대는 현재 윤석열 총장이 신년 기자회견에서 이 문제를 다뤄야 할지 여부를 심의 중이다라며 언급했습니다. 또 서울의 소리에서 공개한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의혹을 언급하며 이 문제가 핸드백 사건뿐만 아니라 김건희의 주가 조작 의혹이 더욱 부각됐다고 기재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의 거부권 사용도 기재하기도 했죠. 이어서 최근 국민의힘 김경율 의원이 제이티비씨의 인터뷰 중에서 발언한 내용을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이로써 김건희는 해외에서 사치, 난잡한 사생활 등을 가지고 있는 인물로 각인된 거이죠. 대한민국의 국격이 얼마나 하락하게 되는 것인지 굉장히 가슴이 아파오는데요. 더 타임즈 오브 인도의 기사는 글 말미에 윤 총장은 취임 후 단 한 차례만 기자회견을 열고 즉석 인터뷰를 중단하는 등 언론 접촉에 신중을 기해왔다. 대신 국무회의나 시민회의 등에서 자신의 발언을 생중계하는 데 주력했다라며 단방향으로 진행되는 윤석열의 소통 방식도 지적하는 모양새를 보였죠. 해당 기사를 본 외국인들이 대한민국 정치가 어떤지 두 눈 똑똑히 목도하게 됐고 이는 결국 국격 하락으로 직결됩니다. 과거 이천이십일 년 문재인 대통령이 영국에 방문했을 때 방역 넘버원이라며 화제가 된 사진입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대한민국은 성공적인 방역으로 선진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자 대한민국의 이미지는 끝내 이 모양 이 꼴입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당무 개입 논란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민주당은 명백한 당무 개입, 정치 중립 위반이라며 법적 조치를 검토하고 있다 밝혔습니다. 오마이뉴스는 대통령실 당무 개입을 두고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대통령실의 당무 개입과 정치적 중립 위반으로 본다면 법적 조치의 방향은 크게 두 가지다라며 첫째로는 사퇴 요구를 전한 비서실장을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형사 고발하는 것, 두 번째로는 탄핵입니다. 앞으로 민주당이 어떤 방향으로 법적 조치를 가할지 정확히는 모르겠으나 윤석열을 향한 국민의 심판 시기가 얼마 다가오지 않았음을 확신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